이제 다시 또 치고 들어갈게요. 내 사주에 상관이 있다, 갖고 있다라고 했을 때, 상관이 있다라고 했을 때 상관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상관은 아까 뭘 극한다 했냐면 정관을 극한다 했죠. 상관은 정관을 극한다 했습니다. 근데 사, 사주상에 정관이 없어요. 상관만 있고. 그런 경우에는 정관이 안 깨지잖아요. 깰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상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상관이 일어, 만들 수 있는 형태는 훨씬 더 크죠. 일어날 수 있는 형태가 크겠죠. 상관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왜 그러냐면 운에서 들어올 거니까요. 이해됩니까? 운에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일단 나는 상관성을 들고 있는 거거든. 무슨 이야기냐면 이렇게도 생각해 볼게요. 사주라는 거는 내가, 내가 살아가는데 기운이 이렇게 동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결혼 안 했다 그러면 저 결혼 언제 해요? 이러면은 내 머릿속에 남자에 대한 관심이나 여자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내가 결혼을 하죠. 관심사가. 안 그렇습니까? 내가 관심이 없는데 결혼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필요성에 의해서 내가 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그 기운이 내 머릿속에 동해야 내가 결혼을 하든지 뭘 할 거 아니에요. 그 기운을 동하게 하는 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운이라고 본 겁니다. 운이라고 본 거죠. 왜냐면 그 운이 왔을 때 그러지 않나요? 당신한테 올해 남자 들어오네요, 당신한테 여자 들어오네요 하는 거는 그 육친의 기운이 내 머릿속에 들어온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지금? 내 기운에. 그러니까 남자 들어오네 여자 들어오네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상관이 있어. 상관은 뭐냐면 정관을 극한다 했어. 그죠? 정관을 극한다 했어. 그런데 이 상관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갑이 있는데 상관이 있는데 정관이 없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걸 뭘로 활용할 수 있냐 그러면은 그냥 이 여자분은 자기 일하는, 일하고, 그죠? 자기 활동하고 자기 일하고 하는데 에너지를 소비시킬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정관이 남편하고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기 일이나 어? 명예의 욕심을 부리면서 살아가는 유형의 경우에는 남편에 대해서 크게 내가 관심사가 없잖아. 그럼 문제가 안 발생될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운에서 정관이 들어왔어. 정관이 들어왔어. 그러면 이 사람 머릿속에 갑자기 내 남편이 들어온 거 아니야, 머릿속에. 그럼 내 남편이 들어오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형태가 뭐고, 어? 남편이 혹시 바람을 피우지 않는가? 그죠? 어? 다른 집 남편은 내한테 잘해준다던데? 설거지도 해준다던데?
뭐 예쁜 옷도 사주고 뭐 선물도 가방도 선물 많이 해준다는데 어 나는 우리 남편을 왜 이러지 않지? 이렇게 어? 이렇게 연상을 하게 되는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보는 게 우리가 기운이라. 그게. 그래서 우리가 상관을 들고 있는데 이게 없는 경우에는 큰 문제가 발생 안 되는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되면 이렇게 돼, 이렇게 사주 원국 자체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라면 무조건 상관이 정관을 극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건 우리가 나쁩니다. 나쁘다고 봅니다. 일단. 왜 그래요? 이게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지금. 이 기운으로. 그죠? 나의 이 상관이, 나의 상관이 정관을 극하지 않습니까? 상관은 뭐라 그랬습니까? 관을 지키지 않겠다, 밀어낸다는 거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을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인정 안 한다 합니까? 그러면 결국 뭐냐면 남편을 무시하거나, 그죠? 남편을 무시하거나 남편을 따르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그게 아니라 이게, 이게 없어요. 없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결혼을 해서 살 수 있겠죠. 살 수 있는데 문제는 운에서 없는 경우에 운에서 이게 들어와 버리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쪽으로 발동이 돼버리죠. 그래서 식신, 상관, 식신상관이 많은 여자분한테 우리가 가장 많이 감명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 이야기해 줍니까? 이분한테. 어떻게 행동하라 합니까? 결혼하셨어요? 예, 결혼했습니다. 그럼 상관이 많, 많습니다. 그럼 이분한테 우리가 가장 먼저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가 뭡니까? 뭐라고 가서 이야기하실 겁니까? 이분한테. 어떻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실 겁니까? 예? 활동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실 거 아닙니까? 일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실 거 아닙니까? 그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이거를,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갖고 있어서 지금 이걸 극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여자분이 애를 낳고 나서 집에 있으면서 계속 이것만 발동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많아지면 이걸 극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뭘 극합니까? 남편 극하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 이걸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러면 이거를 요걸로 돌려주면 되겠죠. 쉽게 이야기해서 요를 간 거를 요거를 요렇게 돌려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게 뭐냐면 이 사람이 요거를 돈 버는 수단으로 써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러면 요 사람이 밖에 나가서 일을 하니까 문제는 요거는 요걸 갖다가 요게 요걸 요렇게 돌아가잖아요. 그죠? 요렇게 바로 돌아가는 형태가 약해지는 거죠. 바로 극하는 게. 이렇게. 그래서 요분한테 당신은 활동하는 게 활동하셔야 되고 활동하지 않으시면 부부의, 부부 불화가 자꾸 발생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당신 이 일 쪽에서 활동해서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시고 생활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이다.
이해됩니까? 요런 이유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이, 이 만들어진 게. 음? 오케이? 지금 요거를, 요거 이해되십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예? 그러니까 분명히 오행에서 만들어내는 상생상극은 이론입니다. 요 이론입니다. 요 이론의 바탕에서 요 이론을 가지고 모든 게 지금 여기하고 지금 플러스가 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에 전혀 오행의 어떤 형태하고 상관없는 신살이라는 풀이하는 어떤 방법의 논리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십이운성이라는 형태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십이운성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아주 뭐 다양한 이런, 이런 내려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운들이, 이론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목화토금수의 형태가 이게 이론이 중심이 됐다는 거예요. 중심이 됐다는 겁니다. 왜 중심이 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예를 들어서 신살인데, 신살인데, 신살이 왜 나왔는지에 대한 근거, 그죠? 왜 나와야 되는지의 근거, 괴강살은 어디서 나왔어요? 백호대살은 어디서 나왔어요? 원진살은 어디서 나왔어요? 김문관살은 어디서 나왔어요? 천을귀인은 어디서 나왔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 글쎄 남아있지 않을걸요. 몇 가지는 있는데 남아있다 하더라도 대부분 옛날의 방식의 형태입니다. 뭐 숫자에서 나왔다든지 아니면 이런, 그죠, 궁에서 나왔다든지 이런 형태거든. 근데 이 궁에서 나왔는 걸 가지고 들어봤지만 백호대살 같은 경우에 궁에서 나왔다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이야기를 듣고 야, 그러면 반드시 백호대살을 조심해야 되겠나라고 생각됩니까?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그죠? 이해가 안 된다니까요. 하늘에 태, 하늘에 달이, 달이 보름인데, 달이 있는데, 달이 있는데, 달이 보름달일 경우에, 보름달인 경우에, 그날 태어난 사람들은 전부 다 얼굴이 이쁘더라. 이해됩니까, 선생님들? 이해되세요? 저는 안 되거든요. 그를, 그 우연에 의해서 있을 수도 있죠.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아니, 얼굴이 이쁘다는 게 아니라 마음도 이쁘다는 이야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 할 말 없죠. 안 그렇습니까? 그죠? 이건 완전 말장난에 불과하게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 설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학문이라는 게 어쨌든 공부라는 게. 근데 우거지로 그런 식으로 풀이해야 할 것 같으면요, 아주 웃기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신사, 신사를 이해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행은 오행의 생극제, 상생상극의 이론은 정확하게, 그죠? 이 부분을 해소를 시킬 수 있는 거라. 그죠? 왜 그러냐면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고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다시 수는 목을 생하더라. 그럼 왜 그렇게 생하냐? 이걸 예를 들어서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고 토는 중간에서 그 중간에서의 어떤 형태를 전환기를 시켜주더라. 그래서 봄, 봐봐라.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겨울이 오고 다시 오면 또 봄이 오지 않더냐. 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나무가 있는데 꽃이 있는데 꽃이 또 씨앗을 뿌려가지고 또 꽃을 놓고 또 꽃을 놓고 또 꽃을 놓고 사람도 계속 그죠? 내 자식이 놓고 자식이 자식을 놓고 자식이 자식을 놓고 하지 않느냐. 그 다음에 목은 봐라. 목은 생명력이 있어가지고 위로 막 올라오는 것처럼 만약에 이, 이 목이라는 기운을 가진 사람이 있다 그러면 위로 막 올라가, 생김새는 막 위로 올라갈 것이고 아마 정이 있으면서 굉장히 사람이 어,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어떤 자립심도 클 거다. 리더십도 좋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게 그 봐라. 그거는 또 어떻게 자연으로 이야기하자면 꽃이, 꽃이 봐라. 꽃이 피어서 나무가 세상에 올라와서 꽃이 피고 그게 주, 중간을 지키다가 다시 열매를 맺고 씨앗을 뿌리고 이 씨앗이 땅에 떨어져 가지고 다시 또 나무가 올라오고 봐라. 이, 이런 이치지 않느냐. 그 다음에 이게 없는 경우에는 나무가 봐라. 토, 토를 극하게 되거든. 그 왜냐하면 뭐 쟁기가 예를 들어 땅을 극한다든지 어, 반드시 나무가 땅에 있어야 이걸 괴롭히면서 위로 자란다든지 봐라. 물은 반드시 불을 극하지 않더냐. 물이 불을 끄지 않더냐. 이런 식이거든. 네. 정확하게 내, 나를 설득을 시키고 있어요, 지금. 이론 자체가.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라. 그 이게 쉽게 하면 아까 이야기했던 중심이 됐다는 거예요. 이 이론이. 이 이론이 중심이 되고 설득을 못 시키면서 어쨌든 간에 일어나 저러나 지켜 내려온 거. 그죠? 끈질기게 살아남았는 거. 이 이론이 이 이론이지. 이 이론도 마찬가지로. 이 이론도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좋은 이론인데도 불구하고 오행적인 측면이 중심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측면으로 이걸 바라보니까 조금 언밸런스한 부분들이 만들어진 거지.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 오행의 중심을 두고 이걸 가지고 모든 지금까지 내려왔는 다양한 이론들을 막 살펴보는 거라. 그게 중심이 됐다라는 거라. 그래서 간단하게 요거와 요거에 대한 매치를 못 시키는 경우가 많아. 그런데 요거를 플러스를 시키면 돼.
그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어쨌든 간에 오행이 있고, 오행이 있고, 오행 플러스 뭐 신살 플러스, 그죠? 오늘 했던 뭐 사기신, 사흉신 플러스, 맞죠? 뭐 공망 플러스 십이신, 십이, 뭐 지지신살 플러스 뭐 이런 거 다. 그러면 결국은 훨씬 더 깊이 있는 감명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라. 응? 그래서 요게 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부분만 내가 이해를 한다 그러면 감명 끝나. 감명 엄청 쉽지. 그러면 어떤 상황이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의 다 설명이 다 가능하지. 이분이 왔을 때. 이해되죠? 궁금하신 거 없습니까 혹시? 어렵나? 강의 어려, 이해는 되죠? 네. 이해는 되시죠? 심하게. 좀 쉬다가 커피 한 잔 먹고 합시다.